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한 이 주가 좀 넘은 것 같은데 리프플레어 조명으로 저희 매장 수조에 조명을 변경을 한 걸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이 주 정도 지나고 나서 확인을 해보니까 상당히 발색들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 좀 확인을 해드리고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린 게, 자, 이제 이쪽 수조 저희가 조명 철거 이미 했어요. 이쪽 수조도 다 리프플레어로 변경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여기 전체적으로 리프플레어 총 열두 대가 사용이 될 거고요. 지금부터 현재 리프플레어 밑에 있는 산호들이 어떤 발색을 보이는지 자세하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개체는 레드 드래곤 아크로포라고요. Echinata 계열이죠. 이거 잘 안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리프플레어에서 상당히 발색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핑크색하고 노란색 폴립이 끝내주게 나오고 있고요. 러블리 트리인데, 이 러블리 트리야 뭐 워낙에 어디서나 잘 되는 개체이기도 하지만 뭐 일단 요런 개체들을 타겟팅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수조에 있어서 한번 찍어봤고요. 당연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포커스타 몬티포라죠. 바디에 저런 푸른빛이 나는 거하고 이 형광색 폴립, 그리고 끝에 쪽에 레인보우 폴립이랑 해서 색깔이 각각 잘 나와야지 예쁜 개체인데 지금 다 제 색깔이 나고 있죠. 지금 이 몬티도 상당히 잘 되고 있어요. 다음 개체는 blue tip nasuta인데 굉장히 두꺼운 형태의 stegon 산호거든요. 아마 이런 형태의 산호들이 잘 안 되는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 지금 리프플레어 조명 하에서 끝에 성장점에 블루 팁이 굉장히 잘 발현되고 있고요. Watermelon millepora인데 바디에 빨간색하고 폴립의 녹색이 둘 다 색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millepora야 워낙에 기본적으로 잘 되는 종이기도 하니까 크게 발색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찍어봤습니다. Sunburst 몬티포라인데 발색 정말 잘 나오고 있죠. 폴립도 잘 터지고 있고요. 특유의 바디에 선홍색, 다홍색, 이 빨강도 아닌 주황도 아닌 이 색깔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드 로빈 stegon입니다. 초록색으로 올라와서 빨간색으로 발색이 나오는 개체인데, 아, 이 개체도 사실 발색 유지가 잘 안되는 편이긴 해요. 지금 리프플레어에서 발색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리프플레어의 발색이 잘 살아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대표적인 개체인 것 같아요. 레드 디지타타인데 이 개체도 어디서든 잘 되는 개체죠. 당연히 여기서도 잘 되고 있고요. 발색 좋게 잘 나오고 있고 성장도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millepora인데 음, 이 millepora 같은 경우는 색이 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만큼 색이 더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성장점에 레인보우 발색이 슬슬 올라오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런 거는 이제 조명에 의한 차이가 될 수 있죠. 자, 그리고 Electric Red millepora인데요. 아, 발색 정말 좋아요. 빨간색에 성장점에는 약간 노란색이 함께 나오고 있고요. 정말 잘 살고 있어요.
그리고 green digitata, 어, 발색 잘 나오고 있고 성장도 잘 되고 있습니다. 일부러 다양한 색깔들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녹색에서 빨간색에서 주황색에서 노란색에서 strawberry고요. Strawberry는 red하고 green 모두 다 발색이 잘 살아나고 있는 상태거든요. 아주 이 조명하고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발색이 정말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 purple tenuis인데 body에 은은한 purple색이 잘 살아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은근 까다로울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laughs> 여기서 조금 더 가면 소위 똥크로가 되거든요. 똥색으로 확 바뀌어버리는데 지금 이 색깔 유지하면서 성장점에 yellow lip 나오면서 지금 색깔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Tricolored vallida인데 이제 세 가지 색깔이 보여야죠. 초록색, 그리고 티 끝에, 성장점 끝에 purple색, 그리고 폴립의 밝은 네온색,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보이는데 조명에 따라서 저 성장점의 purple색이 안 보이기도 해요. 지금 여기서 잘 보이고 있고요. 네온 세리아토포라는 성장 잘 되고 있고 발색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워낙에 쉬운 개체이기도 하지만 이 녹색과 약간 노란색의 이 조합이 도드라지고 있습니다. Burning Red spatulata인데요. 어, 저희 마린코스트에서 계속 지켜보고 있는 개체 중에 하나인데 아, 정말 발색 끝내줍니다. 이 개체도 reef flare 하에서 정말 발색이 제대로 살아나고 있는 개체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제일 어려워했던 개체 중에 하나가 이런 purple rosaria 같은 개체인데, 이런 개체들 발색 유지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근데 reef flare에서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개체들이 쉽게 brown색으로 갈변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굉장히 색깔 유지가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capricornis grafted 된 capricornis montipora인데 red나 green 쪽 모두 다 발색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 성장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Bubblegum digitata고요. Bubblegum도 지금 blue 색감이 이제 은은하게 보이고 있고요. 형광색과 blue 색감과 폴립의 이 빨간 느낌까지 세 가지 색깔 모두 다 잘 살아나고 있는 모습 영상에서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건 뭐 발색은 그렇게 뛰어난 개체는 아니지만 green latistella인데 반응이 좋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주 건강해 보이고 잘 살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 조명하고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많이들 키우시는 Fish Rainbow고요. Fish Rainbow의 발색도 굉장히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언뜻 하면은 그냥 빨간색으로 확 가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이 rainbow 색감이 잘 살아나고 있는 모습 확인되실 겁니다. body가 약간 노랗고 성장점이 빨개지고, Orange tip neon tenuis인데 일단 네온 색깔 굉장히 잘 유지되고 있으면서 이 성장점에 오렌지색 팁이 잘 살아나고 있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이런 개체도 언뜻 이 오렌지색이 없어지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다양하게 산호들을 촬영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다양하게 보여드린 이유는 다양한 색감에서 어떻게 색이 재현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다양한 개체들을 찍어봤습니다. 하이엔드 조명으로 오시면 이 조명에 의해서 뭔가가 극단적으로 달라진다라는 느낌은 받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최신의 기술을 사용해서 만든 조명들이기 때문에 다 사실 좋아요. 어떤 조명 쓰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리프플레어로 최종적으로 변경을 하는 이유는 다른 제품에 비해서 리프플레어의 가장 큰 장점은 산호의 색상에 대한 해석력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리프플레어에서 키우는 산호들이 어느 색감 하나 처지는 거 없이 다양한 색감에서 각각의 색을 살려주고 있는 느낌을 저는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다양한 색감의 산호들을 쭉 보여드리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런 색감들을 계속 보여주는 것 자체가 그 산호의 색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분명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참 작업이 진행 중인데 이 뒤에 있는 수조의 모든 조명을 오늘 리프플레어로 변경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면 아마 매장에 오시면 이미 조명은 바뀌어 있을 겁니다. 아마 조만간 선보일 걸로 보이는데 아직 미국 시장에는 선보이지 않았고 현재 유럽 시장 그리고 한국 시장에서 이렇게 선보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동급의 제품에 비했을 때 현저히 저렴한 가격이 메리트가 있고 하이엔드로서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산호의 색상 해석 능력이 좋다. 충분히 구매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이라는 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영상으로 리프플레어에 대해서 가지고 계셨던 궁금하신 점 많이 해소되셨으면 하고요. 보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준비해서 빨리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